자, 36번 두 번째 순서 추론입니다. 이 문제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뉴턴이 프리즘을 이용해서 남들과는 좀 다르게 무언가를 발견했다, 이런 내용의 글인데요. 순서 추론에 가장 적합한 하나의 서사적인 내용의 글인데요. 이 글의 내용을 잘 알아두고 어휘 어법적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당연히 아는 것처럼 프리즘은 이렇게 생겨 있는 거죠. 거꾸로 생각하면 안 돼요. 빛이 들어오는데 이것이 무지개와 같은 색깔의 빛인 거죠. 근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었다는 겁니다. 왜? 무지개를 딱 봤으니까 빛이 쫙 이렇게 가시광선이 빛의 스펙트럼을 보여준 걸 보여줬는데 중요한 건 이 뉴턴이 하나 더 산 거예요. <laughs> 프리즘을 하나 더 사서 여기 자리에 딱 놓으니까 이게 다시 백색광으로 됐더라. 즉 이걸 넣었더니 다시 이런 광이 나왔더라. 그러니까 광이 원래는 백색광이지만 일반적인 그런 햇빛이지만 그 햇빛은 여러 가지로 갈라진다 라는 내용이 답니다. 어렵지 않죠? 빨리 끝내봅시다. 출발. Scientific study of the physical characteristics of colors. 색깔의 물리적 특징들이 갖고 있는 것의 과학적 연구는 can be traced back to 아이작 뉴턴 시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Can be traced back. 어느 날 그는 spotted a series of prisms at a big country fair. Country fair니까 시골에 있는 카운티군요. 죄송합니다. 카운티에 있는 그 동네 시골에 있는 fair 박람회 전시회에서 큰 곳에서 한 세트의 프리즘 덩어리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took them home, 집으로 가져왔어요. 훔친 게 아니라 사왔겠죠. Began to experiment with them. 그것들로 실험하기 시작합니다. In a dark room, 어두운 방에서 그는 allowed a thin ray of sunlight to. 자, allow란 동사 이렇게 잘라지는 거 알고 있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왔습니다. To fall on a triangular glass prism. 삼각형의 유리로 된 프리즘을 통과해서 빛이 닿도록 했습니다. As soon as white ray hit the prism. White ray, 백색 광인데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햇빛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빛이 프리즘을 닿으니까 it separated into the familiar colors of the rainbow. 무지개에 우리가 알고 있는 친근한 색깔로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This finding was not new. 새롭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이 had observed the rainbow since the beginning of the time. 시간의 첫 순간 이래로 인간들이 무지개를 관찰해 왔기 때문에 이러한 발견은 새롭거나 놀라운 일은 아니었어요. It was only when Newton placed the second prism in the path of the spectrum that he found something new. 이 문장 구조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놓으니까 잘 안 보이죠? 아, 눈이 좀 아픕니다. 괜찮습니다. 없어도 되니까요. 왜냐하면 칠판을 보시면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It was A that B가 돼서 A라는 부분을 강조하는 겁니다. 해석은 B는 바로 A이다. 물론 시제가 was니까 였다 이렇게 해석되겠죠. B는 바로 A였다. A를 바로 강조하는 형태입니다. 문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좀 더 해석해보면 B를 먼저 밑줄을 쳐볼게요. 문장이 바로 B입니다. 그가 새로운 무언가를 발견했던 건 바로 노란색으로 뉴턴이 스펙트럼의 경로에 두 번째 프리즘을 놓았을 때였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다시 해석해보면 뉴턴이 새로운 무언가를 발견했던 건 뉴턴이 그 스펙트럼의 경로에다가 또 다른 프리즘을 놓았을 때였다라고 해석되는 것이죠. 그 이전에는 다른 인류들도 다 빛이 이렇게 산란해서 빛이 바뀌어갖고 rainbow 형태를 만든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뉴턴은 새로운 행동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The composite colors produced the white beam. 합성 색깔들이 하얀색 빔을 만들어낸 겁니다. Thus, 결국 그는 결론 지었죠. White light can be produced by combining the spectral colors. 마지막에 있는 단어 spectral은 스펙트럼에서 나온 형용사입니다. Spectral colors, 스펙트럼에서 나온 여러 가지 색깔들을 합함으로써 백색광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된 것이죠. 여러분 콘서트나 어떤 공연 같은 거 본 적 있나요? 거기 보면 위에 엄청나게 많은 그 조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얀색 조명을 쏘는 기계도 있지만 보통 여러 가지를 동시에 확 쏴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 확 쏘게 되면 그때 백색광이 이루어집니다. 마찬가지 원리니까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많이 어렵지 않은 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문장을 고르자면 저는 이 강조 구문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봐도 될 것 같네요. 자, 36번이었습니다.